넘칠 것 같아. 근데 친한 척! 발레아쥬 ombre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발레아주의 뜻! 발레아주 뜻 아는 사람? 분날을 항상 눕혀서 하고 V. 센터는 V 섹션. 그럼 위쪽만 경계 안 되게끔 체크하면 되고, 자, 이제 여기서부터 W. 센터, 경계가
여기까지만
경계가.
하고 나와야
배우고 있어요. <laughs> 완전 잘하는데요?
아니에요.
근데 분날은 눕혀졌으면 좋겠네요. 그래야 밀착력이 더 높아지거든요. 분날 거만해지지 마세요.
지금 못하고 있었네요. 네.
<laughs> 난 더 눕히세요. 그렇죠. 그렇지. 지연아, 시험을 하라고. 이제 이거는 숙제. 이거 제 숙제거든요. <laughs> 일요일날 갖고 가야 돼요. 거기 가면 어차피 나 혼자 한단 말이야. <laughs> 이렇게 습관이 되면 안 돼요. 거기서 다 혼자 해요. <laughs> 이거 무조건 반복이에요. 반복입니다. <laughs> 시간이 안 돼요. 선생님들도 안 그럴 것 같아요. 아, 이제 반복 작업이 끝났어요. 그리고 이거 마지막. 자, 얘는 샵 굳이 안 하고 트리트먼트만. 크림빵 좋은 것 같아요. 크림빵이 뭐예요? 크림빵. <laughs> 지금 나온 크림빵 트리트먼트 있는데 굉장히 좋거든요. 터치감이 부드러운 정도까지만 하면 돼요. 그냥 염색약처럼 하지 말고 한 10분 됐죠? 네. 그럼 얘를 이제 헹굴게요. 그래서 반품이 제일 굉장히 쉽거든요. <coughs> 따도 보고 묶어도 보고 하반에 더 많이 연습을 해야 된다. 안 되는 부분을. 저는 이거 하면서 너무 재밌거든요. 아직까지 제 열정을 따라오는 사람들은 본 적이 없어요. 우리 샵에서. 제 열정을 좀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무조건 sombre나 이런 거는 이렇게 살짝 쓸어 넘겨가지고 묶는 느낌이 그냥 뭐든지 다 예뻐요. 안 되는 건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예쁠 수 있는 걸로 좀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오늘은 원래 3시에 끝난다 했죠? 근데 3시보다 지금 1시간 더 빨리 끝났죠? 네. 정말 3시간 걸릴 줄 몰랐어요. 1시간 넘을 줄 몰랐어요. 사진 찍고 이제 마무리해보시죠.